시편 십삼 편에 보면은 이러한 고백이 있습니다. 하나님, 어느 때까지이니까 나를 잊었습니까? 하나님, 어느 때까지니까 언제까지 숨을 쉴 것입니까? 하나님, 어느 때까지니까 내 영혼이 이렇게 근심해야 합니까? 하나님, 어느 때까지니까 내 원수가 나를 이렇게 괴롭게 하실 것입니까? 이 짧은 시편 십삼 편 안에 시편 기자는 하나님 어느 때까지니까 이 문장이 네 번이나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 시편 기자의 얼마나 절박한 심정을 보여주는 시입니다. 난치병을 앓고 있을 때에, 때로는 사업에 어려움이 있을 때에, 인간관계로 인해 더 어려워질 때에, 때로는 상황적 압박 때문에 우리의 삶이 못 견뎌 힘들어하는 그때에 우리는 시편 기자처럼 하나님 어느 때까지니까 라고 부르짖기도 합니다. 예레미야가 바로 그러한 절박한 상황이었습니다. 가망 없는 동족의 운명을 알게 된 예레미야는 마음의 병이 들었습니다. 더 이상 기도조차 할 수 없는 상황에서 눈물이 마를 만큼 슬피 울었습니다. 임박한 심판의 직면에 있으면서도 하나님께 돌아오기 싫어하는, 거부하는 그 유다 백성들로 인하여서 예레미야의 마음은 비통하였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자신들의 죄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이해하지도 못했습니다. 그들은 성전에서는 하나님을 잘 섬기는 척하고 그들의 삶 가운데서는 하나님의 율법을 무시하였습니다. 거짓된 삶이 일상화되었습니다. 그들은 쉼 없이 악을 지었습니다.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방법은 보이지 않습니다. 이에 예레미야는 자신의 동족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멸망당하게 될 것을 통탄하고 슬퍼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기록한 것이 바로 예레미야 애가입니다. 예레미야는 유다가 망해져 가는 그 과정을 보며 그 왕과 백성들에게 바벨론에게 순순히 항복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말하고 외쳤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예레미야의 그 외치는 그 소리 어느 누가 좋아했겠습니까? 아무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그러하여서 예레미야는 백성들로 하여금 많은 미움과 고난과 박해를 받았습니다. 예레미야가 받은 그 고난과 박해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태어난 날을 저주해야 한다. 어머니가 나를 낳은 것은 저주다라고 고백합니다. 나의 아버지께 아들이 태어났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기쁜 소식을 전해준 그 사람도 저주받아야 된다라고 그는 고백합니다. 내가 그냥 태어나지 말고 그 어머니의 모태에서 죽었다면 좋았을 것인데, 내가 영원히 모태 속에 있어야 했는데 어찌하여 나는 어머니 뱃속에서 태어나서 이처럼 고난과 고통을 겪고 나의 생을 마치는 날까지 이러한 수모를 겪어야 하는가. 그는 예레미야 이십 장에 자신의 심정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이 장 십일 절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 눈물, 내 눈이 눈물에 상하며 내 창자가 끊어지며 내 간이 땅에 쏟아졌으니 이는 딸 내 백성이 패망하여 어린 자녀와 젖먹는 아이들이 성읍 길거리에 기절함이로다. 내 백성이 망하였도다. 내 나라가 망하였도다. 그래서 그 어린아이와 젖먹이들이 그 길거리에서 기절하였다라고 말합니다. 나의 눈에 눈물이 상하고 창자가 끊으며 그리고 간이 땅에 쏟아졌다라고 그는 통곡하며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사십육 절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딸 내 백성의 파멸로 말미암아 내 눈에는 눈물이 시내처럼 흐르도다. 내 나라 내 백성이 파멸하였다. 나의 눈에는 냇가의 그 물처럼 흐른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십구 절, 십구 절과 이십 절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되오나. 그는 지금 자신이 당하고 있는 그 고통과 아픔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느냐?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즙을 기억하라고 합니다. 이 쑥은 무엇입니까? 아주 쓰디 쓴 기름을 짤 때에 사용되는 재료가 쑥이라는 재료입니다. 담즙은 무엇이냐? 독약을 만들 때에 독초로 사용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자신의 고통을 나는 아주 쓰디 쓴 그리고 독약과 같은 상태라고 자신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괴롭고 힘듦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기억하고 있다라고 할 때에 이 단어 앞에 한 단어를 더 붙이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어떤 단어가 들어가야 되냐면 확실히, 진실이라는 단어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다면 나의 이 쑥과 담즙처럼 아주 쓰고 독약 같은 나의 고통을 내가 기억한다. 그냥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명확하게, 진실되게, 확실하게 뼈에 사무치도록 기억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 그 눈물의 기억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그 아픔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그는 뼈에 사무치도록 확실히 기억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뼈에 사무치도록 고통스러운 그 순간 가운데, 내 인생 가운데 그렇게 눈물이 마를 날 없는 그 아픔 가운데서도 예레미야는 무엇을 보았느냐? 한 줄기 빛을 보았습니다. 그 빛이 무엇이냐? 바로 소망입니다. 이십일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오면. 아픈 기억이 있습니다. 고난이 있습니다. 잊혀질 수 없는 눈물이 있습니다. 그런데 낙심된 내 심령 가운데 한 가닥 빛줄기가 있는데 그것은 소망이라는 것입니다. 나는 소망한다는 것입니다. 재난 속에 내가 낙심하고 있고 나의 연약함이 늘 힘들게 하지만 오히려 그 가운데 나는 소망한다라고 예레미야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왜 잊지 못할 뼈에 사무치는 그 고난과 아픔의 기억 속에서도 왜 예레미야는 소망의 꽃을 피워내고 있습니까? 칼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럴 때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기도할 수 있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인간은 연약해질 때, 고난과 아픔이 있을 때에 소망의 하나님을 찾는다는 것입니다. 극심한 고초와 재난 때문에 철저히 낙심했던 그 예레미야, 하지만 그 예레미야에게는 하나님의 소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외적인 고통과 내적인 동요가 예레미야를 절망으로 몰고 갔으나 그는 그 재난과 고난 가운데서도 자신의 연약함을 깨닫고 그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있습니다. 시편 사십이 편 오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어찌하여 낙망하는가? 어찌하여 낙심하는가? 어찌하여 불안해하는가? 소망의 하나님을 찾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신약에 보면 자신의 딸이 죽을 병이 들어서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런데 너무 늦어서 그 딸이 죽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야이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사랑하는 성도님들, 죽을 병에 걸렸든지 아니 죽었다 할지라도 예수님은 하시는 말씀이 무엇이냐? 두려워하고 믿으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절망과 낙심과 아픔과 고난 가운데서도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믿고 소망을 가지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소망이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질병과 재정의 어려움, 삶의 실패, 관계에서 오는 아픔, 이 모든 것 속에서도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그 고난과 아픔 속에서 우리에게 한 줄기 빛, 하나님의 소망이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소망은 바로 하나님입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을 통하여서 그 소망을 깨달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절망 가운데, 때로는 고난과 아픔 가운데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는 그 소망의 하나님을 만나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 소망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오늘 본문에서 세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첫째, 소망의 하나님은 성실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성실하십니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말씀 우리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예레미야는 고난과 아픔과 절망의 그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하심은 무궁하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비록 실패할지라도, 우리가 비록 힘든 삶에 살아간다 할지라도 여전히 하나님은 성실하시고 여전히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그의 인자와 긍휼은 풍족하신 분이십니다. 그것을 아침마다 풍족히 채워주시는 하나님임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그 하나님은 성실하시다라고 큰 소리로 외칩니다. 그의 상황 가운데 정말 놀라운 고백이지 않습니까? 더 놀라운 것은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긍휼하심이 끝이 없기에 아침마다 새롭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 아침마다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하심이 여러분 삶 가운데 풍족히 임하고 계십니까? 아침마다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하심을 누리고 계십니까? 이사야 삼십삼 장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아침마다 우리의 팔이 되시며 환난 때에 우리의 구원이 되소서. 이사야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환난 날에 하나님은 나의 팔이 되옵소서. 아침마다 나의 팔이 되시고 아침마다 나의 환난에서 구원하여 주옵소서라고 고백합니다. 어제가 아니라 옛날이 아니라 아침마다 아침마다 늘 새롭게 하나님 나에게 도움을 주옵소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도 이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때로는 심방을 하다 보면 이런 말씀을 자주 듣습니다. 내가 젊었을 때는 교회 일 정말 열심히 했다. 주일학교 교사도 열심히 했고 성가대도 열심히 했고 교회 청소도 열심히 했고 여러모로 열심히 섬겼다. 기도도 열심히 하였고 말씀의 자리도 빠지지 아니하였다. 그때는 정말 은혜가 넘쳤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그때 받은 은혜로 지금껏 살아가고 있다라고 고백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젊었을 때 받은 은혜, 예전에 받은 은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후에 뜨거웠던 그 은혜, 너무나도 귀한 은혜 맞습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예전에 그때 받은 그 은혜에 머물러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어제 받은 은혜를 가지고 오늘 누려 먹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오늘 새로운 은혜를 하나님께 받아야 합니다. 오늘 내 삶 가운데 새롭게 부어주실 그 은혜를 기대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가 살아가야 할 그 인자와 긍휼하심을 매일 아침마다 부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왜 그러느냐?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은 성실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성실하심은 하나님의 속성의 하나입니다. 변치 않으시다, 안전하다, 견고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것이 바로 성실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광야 사십 년을 살아갈 수 있었습니까? 그것은 변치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성실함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나와 메추라기는 오늘만 내려주는 것이 아닙니다. 가나안 땅 들어가는 그 순간까지 내려주었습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아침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만나의 은혜를 체험하였습니다. 그런데 어제 받은 만나는 썩어졌습니다. 사라졌습니다. 그들은 매일 삶 가운데 아침마다 새롭게 하나님을 만났고 새롭게 하나님을 경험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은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에게만 있으면 어떠한 광야 생활이다 할지라도 지켜주십니다. 그런데 어떻게 지켜주시냐? 매일의 삶 가운데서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혹여나 내 마음 가운데 불안한 마음이 생겨 내일 것까지 챙겨놓으면, 비축해 놓으면 그것은 썩어버립니다. 매일매일 오늘 아침마다 부어주실 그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하심을 누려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삶 가운데 어떠한 고난과 아픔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 삶 가운데 소망이 있는 것은 우리의 매일의 삶 가운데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성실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성실하심을 따라가시는 믿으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왜 또 소망의 하나님이시냐? 하나님은 나의 기업이십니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사 절 우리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하나님은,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다라고 고백합니다. 기업은 어떤 뜻입니까? 하나님은 나의 기업이시다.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다. 하나님만이 나의 전부라는 뜻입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우리의 처음이요 나중이십니다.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없이는 이 세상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은 나의 전부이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기업이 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이 나의 기업 되시는 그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시편 삼십삼 편 십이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하나님의 기업이 되는 것, 하나님이 내, 나의 기업이 되시는 그것만으로도 복이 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은 나의 기업이다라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나의 기업 되신 그 하나님 바라봅시다. 세상 바라보지 말고 나의 전부 되신, 나의 기업 되신 그 하나님 바라보며 살아갑시다. 하나님만이 나의 전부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때로는 세상이 나의 전부가 될 때가 있습니다. 내 삶 가운데 그거 없이 못 산다, 하나님 없이는 못 산다가 되어야 하는데 하나님 말고 다른 그거 없이 못 산다, 그렇게 되면 안 됩니다. 하나님만이 우리 세상에, 우리의 삶 가운데 전부가 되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갈 때 어떻게 기도해야 되느냐? 하나님, 나의 눈을 열어주십시오. 하나님, 나의 마음의 눈을 열어주십시오. 나의 마음을 밝혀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팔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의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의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너희의 마음의 눈을 밝혀서 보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간절히 부탁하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제발 마음의 눈을 열어라는 것입니다. 너희의 눈을 열어서 너희의 눈이 밝게 되어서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바라보라는 것입니까? 기업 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너무나도 안타까운 심령으로 에베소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 복 주신 하나님의 기업 되신다라는 거, 하나님이 나의 전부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다, 이것을 제발 눈을 열어서 바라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눈을 열어서 하나님이 나의 기업 되심을 바라봐야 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전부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나를 소유로 삼으셨다는 것입니다. 나를 하나님의 소유로 삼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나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십니다. 그래야기에 하나님은 나의 전부시고 나의 기업이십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상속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의 기업 되시며 우리의 모든 삶을 책임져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기업 되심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셋째로 하나님은 왜 나의 소망이 되시냐? 하나님은 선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레미야애가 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께서 선하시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다. 이 선하다라는 말은 원어로 보면 토브라는 동사를 사용하는데 이 토브는 좋다라는 의미입니다. 토브 여호와, 좋은 하나님입니다. 좋은 여호와입니다. 우리가 즐겨 부르는 찬양이 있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선하시다. 그 하나님이 좋으시다. 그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얼마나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고 좋아하시는지 창세기 일 장에 천지를 창조하며 우리를 창조하시며 보시기에 좋았더라고 일곱 번을 말씀합니다. 그 중에 사람을 만드시고 너무 좋아서 심히 좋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시며 하나님은 우리를 심히 좋아하십니다. 그 좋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였습니다. 그 좋으신 하나님, 그 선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기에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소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시편 삼십사 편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다윗의 고백입니다.
맛을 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이 얼마나 맛이 좋은지 그 맛을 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윗의 인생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는 블레셋 장군 골리앗을 죽인 후에 승승장구하였습니다. 백성들은 이렇게 칭송합니다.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 하지만 그의 명성도 하루아침에 사울의 믿음을, 미움을 받아 도망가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급기야 아비멜렉 왕에게 잡혀서 죽을 찰나가 되었습니다. 그때 다윗은 미친 채 하며 겨우 살아났습니다. 그때 고백이 조금 전에 읽었던 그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아라. 인생의 최고 자리에 올라갔다가 하루아침에 밑바닥까지 떨어진 그 인생, 그 경험을 한 다윗이 지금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은 선하시다라는 겁니다. 그 선하신 하나님이 있기에 그 선하신 하나님께 피하는 자가 복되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그 환난과 핍박과 고난 가운데서 그 선한 하나님을 맛본 다윗의 고백입니다. 내게 부족함이 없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좋으신 하나님께서, 선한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알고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희아라는 자매가 있습니다. 그는 피아노 연주자입니다. 이 희아 자매는 오른손에 손가락 두 개, 왼손에 손가락 두 개 합쳐서 양손 다 손가락이 네 개밖에 없습니다. 열 개가 있어야 될 그 손가락에 그는 네 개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도저히 피아노 연주할 수 없는 그 손이 피아노를 연주합니다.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며 피아노를 연주합니다. 그런데 이 희아 자매는 손가락뿐 아니라 다리도 없습니다. 선천성 기형으로 다리가 길게 늘어져서 세 살 때 두 다리를 절단하였습니다. 희아 자매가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피아노 연주를 통하여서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기까지는 많은 희생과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때로는 온 가족이 이 아이를 입양시키려고 보내기도 하려고 하였습니다.
어머니가 여섯 살 때에 희아에게 그래도 연필이라도 쥐게 해줘야지 하며 피아노를 가르치게 했다고 마음 먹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누가 하나 이 아이를 가르치려고 하려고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한 피아노 원장 선생님이 내가 이 아이를 가르치겠다라고 합니다. 희아가 처음으로 피아노 건반에 누릅니다. 근데 소리가 나지 않아요. 손 자체에 힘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머니는 이 아이를 데리고 포기하지 않습니다. 매일매일 열 시간씩 연습을 시킵니다. 구십이 년도에 전국 학생 음악 연주회에서 유치부 최우수상을 입상하였습니다. 그리고 각종 대회에서 입상하였습니다. 이 희아 자매가 피아노 연주, 연주를 마치고 이렇게 청중들에게 고백했습니다. 나에게 양쪽 손에 손가락 두 개씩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내가 만약 손가락 열 개가 다 있었다면 많은 사람들이 나를 쳐다보지 않았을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노력을 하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다리도 없고 손가락이 네 개밖에 없어서 나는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게 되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사람들은 나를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많이 좌절하고 어려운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나를 통해 많은 힘을 얻습니다. 이런 저를 사용하신 하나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마찬가지로 우리 앞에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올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처럼 현실 앞에 눈물 없이 살아갈 수 없는 힘든 삶이 올 수 있고 경험되어질 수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앞날이 이런 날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역경에 지면 안 됩니다. 우리는 이겨내야 합니다. 하지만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그러하기에 이 세상 살아갈 때에 소망의 하나님을 만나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매일마다 은혜를 부어주시는 성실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기업이시기에 나의 모든 것을 책임지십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기에 내 부족함을 채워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 소망의 하나님을 만나시길 바랍니다. 그러하여서 우리 어떠한 삶 가운데서도 그 소망의 하나님 붙잡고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